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최근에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은 아마도 세 배 레버리지, 특히 티큐와 SOXL 영상을 보고 많이 유입이 되셨을 텐데, 제가 요즘에 어 정말 신나게 이 두 종목을 줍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아서 제가 중간 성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어 제가 인증용 계좌를 개설했다고 처음 영상을 올린 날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한 주로 시작을 했고요. 그때 당시 주가가 어, SOXL은 십팔 점 칠오, 티큐 삼십 점 이구였습니다. 근데 수익이 좀 나 있는 걸 보니까 제가 프리장에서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전날 매수를 해놓고 어, 영상을 뭐 하루 정도 늦게 올린 것 같습니다. 자, 어찌 됐든 뭐 그렇게 큰 수익률은 아니니까 대략 SOXL 십팔 점 칠오, 티큐 삼십 점 이구 달러를 기준으로 현재까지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까 티큐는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SOXL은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이 차트만 딱 보면 야, 이것 봐, 세 배 레버리지는 이렇게 무서운 종목이야. 어, 정말 몇 달 만에 반토막 이상이 났잖아. 어, 절대 이 종목은 장기 투자하면 안 되고 하락이나 횡보장에서 무조건 계좌가 녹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과연 제 실제 계좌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을까요? SOXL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티큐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나락 같나요? 어, 물론 아직도 손실을 보고 있긴 하지만 완전 박살이 나 있어야 할 계좌는 생각보다 어, 그렇게 나락가지 않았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실제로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빠진 것을 감안했을 때는 꽤나 준수한 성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고 정주영 회장의 아주 유명한 명언이 있죠. 이봐 해봤어? 의심하면 의심하는 것밖에 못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저는 티큐와 SOXL을 여유 자금으로 직접 분할 매수해보고 얘기합니다. 어, 저는 최소한 직접 해보고 얘기합니다. SOXL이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빠지는 기간 동안 실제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티큐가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빠지는 동안 실제 수익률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거치식이 아닌 분할 매수로 대응할 경우 세 배 레버리지는 나락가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여유자금 적립식 분할 매수 원칙만 잘 지킨다면 꽤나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세 배 레버리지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을 설득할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어, 그냥 본인 생각대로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투자를 안 하시면 됩니다. 어, 단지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저처럼 장기 우상향을 믿고 전략적으로 어, 분할 매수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그냥 있는 현실을 그대로 얘기해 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냥 눈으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여유 자금으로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하면 하락장에서 나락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말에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주관대로 계속해서 투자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